정확한 임팩트, 올바른 중심 이동이 돼야 할 수 있습니다. 임팩트가 될 때 왼발의 중심이 잘 걸려야 임팩트가 정확해지고 힘이 실리게 되죠. 이런 스윙은 망하는 거죠.
Nope.
아이언 임팩트, 이것만 기억하세요. 왼무릎! 왼무릎이 백스윙 시 따라가지 않고 자기 자리를 지켜야지 중심축의 이동 없이 올바른 중심 이동으로 정확한 임팩트를 할 수 있습니다. 왼무릎을 지키면 백스윙도 오버스윙 되지 않고 알맞은 위치, 힘쓰기 딱 좋은 위치에 백스윙을 만들 수 있죠. 아이언은 일정한 방향성이 더 중요한 클럽이기 때문에 항상 같은 위치에 클럽을 떨굴 수 있어야 하고, 그러기 위해서 왼무릎 위치를 잘 지켜야 합니다.
Nope.
오른쪽으로 따라가지 않게 위치를 지키고 앞으로 굽혀준다. 왼무릎 기억하세요. 아이언 잘 치는 법 첫 번째, 왼무릎 지키기 기억하세요.